예, 안녕하세요. 미생실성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디즈니 주식을 매수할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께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이천이십 년 오월 오일 우리들의 동심을 갖고 있는 디즈니가 어린이날을 기념하며 실적 발표를 했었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현실과 이상의 갈등을 주는 참으로 양가감정이 들게 만드는 실적 발표였습니다. 오티티, Over the Top Media Service 사업이라는, 번역하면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사업인 디즈니 플러스의 고속성장을 볼 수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출시 당일 천만 유료 구독자 가입률을 달성하고 코로나 사태가 터진 후 현재까지 오천사백오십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이 분기 실적 발표 결과를 봤을 때 넷 인컴인 순이익을 보시면 이 분기 순이익이 구십일 퍼센트가 폭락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년 대비 분기 순이익이 오천오십사억 삼천백만 달러에서 사천칠백만 달러로 구십일 퍼센트가 폭락했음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음, 오월 초에 특히 등락을 반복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인데요. 회사가 처한 현실과 기대감이 교차하면서 나타나는 결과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디즈니가 성장할 부분과 어떠한 부분이 전망이 어두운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영상 제작에 너무 큰 힘이 되니까요. 시청한 뒤에 꼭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순이익이 구십 퍼센트가 넘게 폭락한 디즈니에 우리가 이토록 열광하고 있는 이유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즈니의 이천십구 년 이 분기와 이천이십 년 이 분기의 매출액을 비교해봤을 때 확연히 눈에 띄게 성장한 분야가 있습니다. 이백육십 퍼센트가 증가한 디투씨, Direct to Consumer and International 사업 분야인데요. 이 사업 분야에는 디즈니 플러스뿐만 아니라 이천십구 년부터 인수한 훌루, 그리고 이에스피엔 플러스까지 디즈니가 가장 크게 투자하고 있는 사업인 오티티 분야입니다. 이 분야에서의 매출액이 작년 십일억 사천오백만 달러 대비 이백육십 퍼센트 증가한 사십일억 이천삼백만 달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폭스 엔터테인먼트를 인수하기 시작하면서 디즈니의 출시까지 디즈니가 단계별로 준비해온 오티티 사업이 코로나 사태로 강제 호황을 맞게 된 것, 그리고 디즈니 플러스 구독자 수의 큰 폭 상승이 디즈니에 열광하게 만드는 가장 큰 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디투씨 사업 분야의 구독자 증가 추이를 살펴보면 디즈니 플러스의 경우, 여기 있죠? 디즈니 플러스의 경우 이천십구 년 십일월 출시 하루 만에 천만 명을 돌파하였고, 그리고 올해 삼월 이십팔일까지 삼천삼백오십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삼월 이십팔일부터 사월 팔일까지 단 십 일간 천육백오십만 명의 신규 회원을 추가 확보하였고, 단 오 개월 만에 오천만 명의 구독자를 가입시켰으며, 자 그리고 현재 오월까지 총 오천사백오십만 명의 구독자를 유료 가입시킨 것에 성공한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참고로 미국의 사 대 지상파 방송사 중 하나인 씨비에스가 오티티 사업으로 유료 가입자 팔백만 명을 모으는 데 걸린 시간이 오 년인 것을 생각해보면 디즈니 플러스의 성장세는 정말 엄청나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남은 경쟁자는 일억 육천칠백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는 넷플릭스가 유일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눈여겨보셔야 할 사안이 바로 이에스피엔 플러스의 성장률과 더불어 그로 인해 증가될 광고 수익입니다. 이에스피엔 플러스의 구독자는 작년 이백이십만 명에서 현재 실적 발표에서 칠백구십만 명의 구독자 수를 확보하였다고 발표하면서 전년 분기 대비 삼백오십 퍼센트가 넘는 성장률을 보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코로나 상황이 진정된다면 스포츠 경기 광고 부분 수입이 정상으로 돌아오면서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슈퍼볼과 같은 초대형 스포츠 행사의 경우 보이는 자료를 평균 냈을 시 초당 이억 원 이상의 단가를 보여주고 있고, 코로나로 인해 사-, 스포츠 산업 광고 분야의 매출이 십억 달러 이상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는 반대로 코로나가 정상으로 돌아왔을 시 매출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요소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디즈니의 매출 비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Park and Experiences and Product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업 분야에는 디즈니 테마파크가 속해 있고요. 테마파크가 재개장을 시작하고 있다는 것이 디즈니에게는 굉장히 큰 호재입니다. 디즈니는 오월 십일일부로 상하이 디즈니를 reopen한다고 발표하였고, 음, 다만 최대 수용객의 삼십 퍼센트인 이만 사천 명만 입장할 수 있도록 중국 정부에서 제한을 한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디즈니의 분기 실적 발표 보도자료와 월스트리트저널의 기사를 참고하면 이번 코로나 사태가 일 점 사 billion 달러, 한화로 총 천육백억가량의 손실을 발생시킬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Take a bite out이라는 표현이 참 재밌죠. 예산을 삭감했다는 미국식 표현인데요. 물렸다고 표현해도 참 와닿습니다. 디즈니 형들도 저희처럼 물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실제 캐시 플로우가 삼십 퍼센트나 줄었고 코로나 사태가 지속되고 있는 이상 그 피해가 더욱 커질 것이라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 디즈니가 단행한 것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십만 명의 근로자에게 무급 휴무 및 해고 조치를 하는 구조조정을 취했고, 어, 칠월에 예정된 반기 배당금을 지급, 지급하지 않기로 발표했습니다.
또한 이번에 재개장 예정인 상하이 테마파크의 입장인원 제한이 비단 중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테마파크 역시 확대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다는 건 그 기간 동안 최대 매출액을 자랑하는 테마파크 분야의 실적이 인원수 제한만큼 줄어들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전체 매출의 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스튜디오 사업 분야는 영화관 폐쇄와 블랙 위도우, 뮬란 등의 대작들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 극장가가 폐쇄되어 개봉이 연기되었고, 때문에 영업이익은 팔 퍼센트 감소한 상황인데요. 영화관 관람이 언제 풀릴지, 또한 소비자들이 영화 관람 쪽으로 눈을 돌릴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스튜디오 사업의 앞날이 어두워 보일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어, 넷플릭스처럼 오리지널 시리즈로 제작 후 오티티 서비스로 컨텐츠를 바로 출시하는 등 사업의 변모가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아직 그러한 움직임은 없어 발빠른 대처가 필요한 분야라 보여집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디즈니에 기대되는 부분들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디즈니 플러스의 구독자 수 증가폭 강세 등 오티티 사업에서 크게 성장 중이라는 것. 두 번째로 오월 십일일부터 상하이 디즈니랜드가 재개장을 시작한다는 것. 참고로 미국 캘리포니아 디즈니랜드는 칠월 reopen을 기대 중에 있습니다. 아직 확실한 정보는 아니고요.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다고 보도가 슬슬 나오고 있네요. 세 번째, 현 주가가 고점 대비 연초 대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하락하지 않은 것은, 어, 순이익 발표가 구십일 퍼센트가 폭락한 것에 비해 역시 디즈니에 대한 기대 효과가 투자자들에게 굉장히 큰 것으로 볼 수 있다는 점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즈니에 대해 부정적으로 전망되는 요소는, 어, 첫 번째, 역시 순이익이 오십사억 삼천백만 달러에서 사억 칠천오백만 달러로 구십일 퍼센트가 폭락했다는 점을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피에스가 전년도 삼 점 오육 달러에서 영 점 이오 달러로 크게 감소했다는 것. 세 번째, 캐시 플로우를 위해 예산 삭감의 일환으로 반기 배당금을 지급하지 않는다고 발표했다는 것. 마지막으로 극장 및 테마파크 등 컨텐츠 사업에서 입장객을 제한하고 하는 조치가 전 세계적으로 퍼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로 인해 매출 상승 또한 제한될 것으로 전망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천이십 년 이 분기 실적 발표 자료를 토대로 자료를 정리해보았습니다. 투자를 앞둔 사람들께서는 참고 자료로 활용할 수 있길 바라고, 주주분들께서도 정보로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디즈니의 미래가 밝지만은 않은지, 혹은 스트리밍 구독자 수의 증가폭이 높은 것에 주목하고 사업 수익 구조 변화에 큰 변화를 일으킬지 지켜봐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영상 제작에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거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